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이런 제품들이 사월 마지막 주 편의점 제품 지금 리뷰합니다. 지에스 비비고 고기만두밥, 슬쩍 오르는 삼각김밥의 가격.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 백오 사이즈, 전자레인지 삼십 초. 이렇게. 음. 야, 만두소가 아니라 만두가 들어있어요. 내 안에 만두 있다. 밥에는 살짝 간장간이 돼 있어요. 그리고 비비고 만두는 비비고 만두. 만두 반 개 들어있나요? 동글동글한 만두 한 개. 맛있어 보여요. 담백하니 맛있네요. 만두 축축한 거 안 좋아하시던데 괜찮나요? 튀겨놓은 만두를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질기고 축축한 거. 요건 찐만두잖아요. 찐만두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재고 처리용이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밥 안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네요. 담백하니 평양김밥. 만두소가 아니라 만두가 들어있을 줄이야. 중식 한상가득 도시락. 가장 인기 있는 점심 메뉴가 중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중식 요리로 가득 채웠습니다. 가격 육천오백 원 좀 비싸긴 한데요. 기본적으로 볶음밥, 크림새우, 깐풍기, 유산슬, 춘권, 자차에는 없고 볶음김치, 단무지. 가격이 짜장면에 육박하네요. 그러게요. 거의 짬뽕에 육박하는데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육천오백 원이면 지금 뭐 국밥 한 그릇 드실 수 있는 가격은 맞아요. 가격은 좀 비싸지만 고급 중식 요리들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육천오백 원. 자, 볶음밥. 음, 파, 후추, 계란향이 좋아요. 괜찮다. 볶음밥 좋아. 깐풍기. 닭강정 같은 맛인데요. 뒷맛이 매콤하고 괜찮다. 밥은 젓가락으로 먹기 힘들 듯. 만두. 깐쇼새우. 새우 보이죠? 튀김옷이 좀 크긴 하지만 새우는 새우입니다. 크림새우. 크림 닭강정인가? 중식 요리에서 크림 들어간 건 마요네즈하고 물엿을 넣어서 새콤달콤하게 만든 거예요. 괜찮다. 유산슬. 아, 이거 잘하는 집에서 먹으면 끝나는데. 버섯, 고기 많이 들어있어요. 새우도 한 마리 들어있고. 맛있어. 정통이야. 아우, 이 집 요리 잘하네. 무난히 다 만나는 듯. 맞아요. 좀 느끼할 때 볶음김치, 단무지, 춘권에 소스가 있구나. 요리들 다 맛있습니다. 춘권은 좀 아쉽지만 항상 들어있는 도시락의 만두, 계륵 같은 존재. 요건 좀 봐줄만 합니다. 가격은 좀 있지만 맛도 좋았다. 세븐일레븐 왕떡갈비 한판 도시락. 간만에 나온 맛장우 도시락이에요. 떡갈비에는 돼지고기가 칠십육 퍼센트. 고기 많이 들어있구나. 이야, 치즈 올려진 마카로니도 있고 밥, 계란. 우선 떡갈비가 큽니다. 돼지고기가 칠십육 퍼센트니까 떡갈비 실하겠죠. 왕떡갈비 한판 도시락. 무엇보다도 떡갈비가 크고요. 고기 함량이 많습니다. 아, 요거 맛있겠다. 와퍼 패티보다도 훨씬 크죠?
음, 불질도 돼 있어요. 촉촉하나요? 촉촉하네요. 수분, 유분이 많네요. 흰자 따로, 노른자 따로. 이건 조립 계란, 레고 계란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맛이겠죠? 네, 배고플 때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흰밥에 단짠한 떡갈비, 그리고 계란도 부드럽고 고소하고요. 치즈 콘샐러드. 느끼하다 싶으면 새콤한 깍두기, 꼬들 단무지, 쏘야. 밥이 많이 남겠어요. 밥과 반찬의 비율이 괜찮습니다. 밥이 많이 남을 정도 아니에요. 우선 떡갈비가 큼지막하고 직화로 불질이 돼 있어서 향도 좋고 맛도 좋고 떡갈비에 밥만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떡갈비, 밥 이렇게 해서 딱 두 가지 오천 원 이하로 도시락 나오면 좋겠다. 그런 것도 참 인기 있을 텐데 여러 가지 반찬을 넣다 보니까 가격은 조금 올라갔지만 푸짐하고 맛있습니다. 파피플레이 타임 파피팝 공포게임 캐릭터입니다. 뒷모습은 그래도 괜찮아. 앞모습은 아, 기분 나빠요. 임플란트를 껴주든지 교정해주고 싶은 이런 느낌. 어떻게 뜯는 거야? 뜯는 거부터 불쾌하네. 아니 어디 뜯으라고 돼 있질 않아. 보면은 철치선이 없어. 아, 밑에 있구나. 똥꼬를 뜯어야 돼. 근데 안 뜯어져. 어, 뜯어져. 뜯어져. 어떻게든 흠잡으려고. <laughs> 홀로그램 카드입니다. 이게 뭐예요 이거? 천하장사 소세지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잊어버린 거 아닌가? 이게 지금 천오백 원이잖아요. 이게 다섯 개예요. 하나에 삼백 원이란 얘기예요. 이건 뭐 거의 김에 들어있는 탈산제 같이 생겼는데. 아하. 발바닥 사탕 톡톡 튀는 거. 슈팅스타. 맛은 새콤한 딸기맛, 체리맛. 여러분들이 다 아는 그 사탕 맛인데 탄산이 약하고 기괴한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봉투 때문에 사봤어요. CU 탑티어 쫄짜장. 지난주 CU 어플에서 검색 일 위더라고요. 인기 있나봐요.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게임의 신 가운데 분밖에 몰라요. 쫄면사리 단무지가 들어있어요. 가루스프, 액상스프. 이야, 누구 뽑았게? 네, 이분은 알지. 잘생겼다. 페이커 뽑았습니다. 이건 우리 아들 같다 지금 좋아하겠는데. 이렇게 부서뜨려주고 쫄면, 후레이크. 아, 뭐야 이거? 까만 거. 건미역 후레이크. 건미역이 들어갔습니다. 짜장면에 미역이라. 전자레인지로 고! 물은 표시선까지 부었어요. 좀 빡빡하게 드시려면 조금 덜 부으세요. 미역과 쫄면. 냄새는 미역과 새우가 들어간 거미새 라면 냄새가 나요. 음. 짜장에 고추 넣고 물 많이 넣고 해서 팔팔 끓였어요. 떠먹으면 얼큰하고 짜장맛 나겠죠? 거기다가 미역을 넣었습니다. 해물향, 짜장향, 그리고 고추의 매콤함. 시원해요. 경남 통영에 가면 우짜가 있습니다. 우동과 짜장을 섞은 맛. 그 우짜 맛하고 되게 비슷해요. 이대로도 매콤한데요. 고춧가루를 팍팍 쳐서 더 맵게 해서 먹고 싶은, 역전에서 급하게 먹는 가래국수 향도 나고요. 그리고 통영의 우짜 맛도 나고. 이건 쫄면도 아니고 짜장면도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아주 아이 입맛도 아니고 어른 입맛에 가깝거든요. 그런데 인기 있는 거 보면 한국 사람이라면 느끼는 공통의 그 시원함이 있습니다. 국물을 좀 적게 먹으면 빡빡하고 국물 조금 많이 먹으면 시원하고 얼큰하게 먹을 수 있는 한국인의 유전자에 박혀있는 그 시원함이 이 안에 있다. 미역이 게임 체인저다. 미역이 페이커네.
광동 진쌍화 족발. 거의 국밥 한 그릇 값이네요. 와, 슬프다. 옛날 같았으면 구천오백 원이면 거의 국밥 두 그릇 값이네요 할 텐데 이제는 국밥 한 그릇 값밖에 안 돼. 칠십 년 전통의 광동 쌍화와 그리고 장충동 왕족발, 장충동 왕족발 보쌈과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저는 안 열어봤어요. 아, 나 진짜. 자, 요겁니다. 뭐야. 저는 쌍화소스를 넣어서 새까만 족발이 나올 줄 알았는데요. 이거 따로따로야. 갑자기 킹 받네. 아니, 멸치볶음님.
돈 주고 산 제가 열받지.
보시는 분도 열받을 수 있지. 사진 보면은 쌍화소스를 넣어서 동파육처럼 만든 쌍화족발일 줄 알았는데요. 이거 뭐야, 편육아니야. 장충동 왕족발. 차가운 거 좋아하니까 그냥 이대로 먹고 싶은데. 전자레인지 삼십 초 살짝 데우라는 얘기예요. 제가 한 조각 먹었지만 구천오백 원어치 장충동 보쌈입니다. 소스는 족발량에 비해서 너무 많은데. 볶음 참깨. 자, <laughs> 한 박스에서 나온 게 이겁니다. 먹어볼게요. 어, 이렇게 먹으니까 약간 프랑스 요리 같기도 하고 꽁피 같은 느낌? 음, 와, 진짜 쌍화차 졸인 맛이 나네. <laughs> 보통 족발향보다는 당귀의 향이 좀 더 강하고 단맛이 진합니다. 동파육 소스하고 좀 비슷합니다. 쌍화탕 지분이 너무 커. 너무 커 지분이. 소스를 아까워서 다 부었더니 너무 많아. 소스가 족발 맛을 배린 맛. 한국 사람들은 다 족발 전문가잖아요. 이 소스를 뿌려서 더 맛있다고 느낄까? 아까 그거 소스 뿌리기 전에 그 족발이 훨씬 더 맛있다고 느낄 것 같아요. 특이한 시도입니다. 재밌고 특이한데 밸런스가 안 맞아요. 주객이 전도된 느낌. 소스를 작게 만들든지 족발을 더 넣어라. 밥알 크림빵, 알밤 크림빵. 크림 안에도 밥알이 들어갔대요. 씨제이의 베스트셀러 맛빵 컨셉의 알밤 크림빵이에요. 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한과 아닙니까? 명절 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빵에다가 쌀연사를 묻혔어요. 요거는 밤이네요. 근데 요거 내 발톱같이 생겼는데. 발톱은 좀, 아니, 크림은 아주 부드럽고요. 금방 무너지네요. 단단한 크림은 아니고요. 아, 이거 쌀연사 가루가 너무 후두둑 떨어지니까 이거 불편하네. 엄마한테 등짝 맞기 딱 좋은 빵이네요. 쌀 국산인가요? 예, 중요하지, 중요하지. 국산 맞아요. 쌀이 들어가서 그런지 아침 햇살 맛이 나요. 안 느끼해요. 음, 담백합니다. 이 생크림 안에 밥알이 들어있는데요. 식혜 밥알 같은 느낌이 아니라 여기 있는 쌀연사가 이 안으로 잘못 들어갔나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좀 딱딱하고 약간 질겨요. 아, 너무 떨어지잖아. 요거는 은폐 엄폐가 잘 된 개활지에서 드세요. 그래야 엄마한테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밤만주에는 파당금이 들어가잖아요. 요건 생크림이 들어갔어요. 요거는 소보루라고 하는 겁니다. 버터와 박력분을 뭉쳐가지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굽는 건데요. 이거 맛있어요. 달짝지근하고. 두 종류 먹어봤는데요. 맛있긴 한데 깔끔하게 먹기 너무 힘드네. 요거 드실 때는 밖에서 드세요. 이마트 이십사 홍콩 우유 푸딩, 홍콩 에그타르트. 우유 푸딩은 투 플러스 원, 에그타르트는 원 플러스 원, 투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 하면 가격 괜찮다, 그쵸? 그 홍콩 침사추이 가면 호주 우유공사인가 푸딩이랑 타르트 이런 거 파는 데가 있어요. 거기 컨셉으로 만든 것 같아요. 야, 흔들리는 눈 속에서 한 잔이요, 한 잔이요. 야, 푸딩 한 잔이요. 저, 헤이.
음, 곰국 끓여놨다가 식으면 젤라틴이 엉겨붙잖아요. 딱 그 식감. 달짝지근하고 고소함은 좀 적고 약간 좀 텁텁하고 이게 이국적인 맛인데요. 딱 먹었을 때 와 맛있다, 어, 진짜 맛있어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전형적인 맛은 아니고 식감도 특이하고 맛도 특이하고, 아, 이런 게 홍콩 맛인가? 에그타르트 원 플 원이니까 이거 하나에 천백 원에 산 거예요. 쿠키 반죽은 잘 부스러지고요. 유분이 많아서 촉촉합니다. 기름기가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고급 에그타르트는 이 커스터드 부분이 별로 안 달잖아요. 요거는 많이 달아요. 그래서 좀 덜 달면서 담백하면 고급 느낌이 나는데 그냥 맛있다 하지만 이거 하나 먹으면 두 개 먹기는 힘들다. 왜냐? 많이 달아서. 그런 느낌. 이것도 홍콩 맛인가? 사월 마지막 주 괜찮은 제품 GS25의 중식 한상가득 도시락. 요리들이 다 맛있네요. 세븐일레븐 맛장우 도시락 왕떡갈비 한 판. 떡갈비가 찌기네요. 자, CU의 탑티어 쫄면 짜장면. 아, 요거 진짜 특이하네. 미역이 게임 체인저다. 햇반 밥알 크림빵 한 번쯤 드셔보실만 해요. 저는 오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